오늘 영상의 핵심은 명확합니다. 시장에 난무한 온갖 떠들썩한 이야기들은 모두 제쳐두고 현재 지금 엑스알피를 실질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진짜 힘이 무엇인지 철저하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매일 접하셨을 겁니다. 엑스알피 이제 더 이상 기회가 없어. 고점 찍고 내려올 일만 남았어. 마지막 버스는 이미 떠났다. 이런 식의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타이틀의 기사들을 말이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냉철한 데이터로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엑스알피는 올 한 해에만 무려 삼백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 현재도 이 달러 중반, 원화로 삼천육백 원대라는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가격대에서 차분하게 힘을 비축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 홀더이시거나 앞으로 올 폭발적인 무브먼트를 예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이야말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집중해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역사적인 다음 빅 무브가 시작되기 바로 직전 가장 중요한 준비 국면에 우리가 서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자, 그럼 오늘 강력한 인사이트 지금 당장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공을 이루는 신혜루입니다. 우선 타임라인부터 차근차근 정리하고 가보죠. 이천이십삼 년 미 연방법원에서 중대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엑스알피 토큰 그 자체는 증권이 아니며 특히 거래소를 통한 programmatic 판매는 증권 거래가 아니라는 명확한 결론이 내려졌죠. 이천이십사 년 말에는 리플이 달러 peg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를 런칭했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일본의 에스비아이와 손잡고 아시아 시장 공략을 본격적으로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그 유명한 게리 겐슬러가 에스이씨 의장 자리에서 물러났고 그 이후로 에스이씨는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방향을 완전히 재설정하는 과정에 돌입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어떤 일들이 맞물리고 있냐면요. 첫 번째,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나스닥 상장을 목전에 두고 있고 여러 자산 운용사들이 경쟁적으로 추가 엑스알피 이티에프 신청서를 쏟아내고 있으며 시장 참여자들은 드디어 진짜 기관 자금이 유입되는 시스템을 현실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호재 기대감 수준이 아닙니다. 규제 환경과 인프라 구축 그리고 유동성 흐름이 하나의 시점으로 수렴되는 전형적인 폭발 직전 단계에 가깝다는 거죠. 그 전에 만약 여러분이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백 배 기회를 갖고 싶다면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를 손에 넣으셔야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리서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리트 레벨의 문서, 이미지, 영상 분석 등 다양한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지금 차트만 보면 이 달러대 한화로 약 삼천 원대에서 몇 주째 그냥 옆으로만 가는데 지루하네, 이미 다 끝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실제로도 엑스알피는 최근 몇 주간 대략 일 점 팔 달러 서포트와 이 점 삼 달러에서 이 점 사 달러 resistance 사이에서 꽤 타이트한 박스권을 그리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상 변동폭은 줄어들었고 거래량도 눈에 띄는 스파이크 없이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 중입니다. 표면적으로는 힘없는 횡보처럼 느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패턴, 과거 엑스알피가 대형 랠리를 터뜨리기 직전에 만들어냈던 전형적인 코일링 구조와 너무나 흡사합니다. 변동성은 수축하고 시장의 관심도는 냉각되고 대다수 개인 투자자들은 떠나고 그 틈을 타서 조용한 물량 수집이 진행되는 그 구간 말입니다. 되돌아보면 이천십칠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으로 이어지던 대폭등 직전에도 동일한 시퀀스가 반복됐습니다. 지루함과 정적 그리고 갑작스러운 수직 상승이라는 패턴이죠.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리플의 가장 큰 위험 요소는 에스이씨 소송이었습니다. 엑스알피가 증권이냐 아니냐를 놓고 미국 정부가 칼을 들이밀던 시기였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판이 바뀌었습니다. 법원은 엑스알피 토큰 자체를 증권으로 규정하지 않았고 거래소에서 이루어지는 대부분의 transaction은 증권 거래가 아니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리플은 그 이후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오디엘, On-Demand Liquidity라 불리는 시스템, 그리고 각국 중앙은행과 진행 중인 씨비디씨 파일럿 프로젝트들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왔습니다. 예전에는 규제 방어가 최우선 미션이었다면 지금 리플은 유틸리티 확장과 유동성 지배력 강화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Swell 컨퍼런스에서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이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공격적인 엠앤에이와 확장 전략을 공개하면서 올해를 강력하게 마무리하고 있다는 자신감 넘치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즉 회사 차원의 스탠스는 이미 수비에서 공격으로 완전히 전환된 상태라는 겁니다. 이제 구체적인 인프라 부분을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알엘유에스디는 뉴욕 규제 당국의 정식 승인을 받아 출시됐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일본 및 아시아 전역으로 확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알엘유에스디는 단순한 peg 코인이 아니라 달러 유동성을 엑스알피 레저와 기존 금융 시스템 사이에서 매끄럽게 연결해주는 핵심 브릿지 역할을 수행하는 전략적 인프라입니다. 두 번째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들어서 여러 운용사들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했고, 특히 카나리 캐피털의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에잇 에이 서류 제출 이후 나스닥 상장을 앞둔 최종 단계까지 진입한 상태입니다. 이 두 가지를 조합해서 보면 그림이 명확해집니다. 알엘유에스디가 달러와 on-chain 결제 시스템을 연결하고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기관 자금을 엑스알피 레저 생태계로 끌어들이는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는 구조죠. 다시 말해 자금이 유입될 수 있는 통로와 유입될 수 있는 명분이 동시에 완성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규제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이십일 게리 겐슬러는 에스이씨 의장직에서 사임했습니다. 그 후 트럼프 행정부는 마크 우에다를 임시 의장으로, 그리고 폴 애킨스를 정식 의장으로 하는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게리 겐슬러가 이끌었던 에스이씨 집행을 통한 규제를 밀어붙였다면 우에다와 애킨스 체제의 에스이씨는 명확한 규칙과 혁신 수용이라는 기조로 방향을 선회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도에 들어서 에스이씨는 일부 암호화폐 관련 소송을 철회하거나 중단했고, 디지털 자산 전담 태스크포스를 신설하면서 등록 절차와 공시 기준을 재설계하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리플 관점에서 보면 가장 적대적이었던 규제 환경은 이미 끝났고, 규정을 준수하는 플레이어들에게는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엑스알피의 가격이 이 모든 변화를 완벽하게 반영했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이제 시선을 차트에서 포지셔닝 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on-chain 데이터와 지갑 구조를 분석해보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들어 이런 패턴이 반복적으로 관찰되고 있는데요. 상위 고래 지갑들, 즉 탑백 지갑들은 보유량을 서서히 증가시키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 중간 규모 지갑들은 변동성 구간마다 매도하거나 포지션을 축소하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거래소 보유량은 점진적으로 감소하면서 오티씨나 custody 지갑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를 간단히 정리하면 위에서는 축적하고 중간에서는 흔들리고 아래에서는 지쳐서 떠나고 있다는 그림입니다. 스마트머니는 절대 뉴스가 터진 다음에 매수하지 않습니다. 조용할 때, 지루할 때, 사람들이 이제 끝났다고 말할 때 포지션을 구축합니다. 이티에프나 알엘유에스디, 규제 전환 같은 이벤트들이 본격적으로 숫자로 찍히는 순간 개인 투자자들이 보게 되는 건 이미 상승한 차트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시장 심리와 관심도는 냉각됐는데 그 구조는 정렬되는 이 타이밍이 역설적으로 가장 큰 기회 구간이 되는 겁니다. 기술적으로 엑스알피 차트를 정리해보면 현재 구조는 대략 이렇게 요약 가능합니다. 일봉 차트 기준으로 일 점 팔 달러 근처에서 견고한 지지 구간이 형성되어져 있고요.
이 점 삼 달러에서 이 점 사 달러 구간에서는 반복적인 매도세 이후 고점이 서서히 평탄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줄어들고 반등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늘어나는 패턴이죠. 변동성 지표를 보면 볼리저 밴드의 폭이 좁아지면서 압축 단계로 진입하고 있고 알에스아이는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중립 구간에서 에너지를 응축 중에 있습니다. 이 패턴을 오래 트레이딩 해본 분들이라면 감이 오실 겁니다. 이건 전형적인 breakout 전의 숨고르기 구조입니다. 압축이 길수록 돌파할 때 에너지는 더 강력해집니다. 스프링을 오래 누르면 누를수록 손을 놨을 때 더 높이 튀어 오르는 것과 동일한 원리입니다. 여기에 이티에프 상장, 알엘유에스디 확장, 규제 완화라는 외부 촉매까지 겹쳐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박스권 구간은 단순한 횡보가 아니라 점화 직전 단계로 해석할 여지가 충분합니다. 이제 이걸 막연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조건부 시나리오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 차 트리거는 이 점 사 달러, 한화로 약 삼천오백이십 원 구간 상단 돌파입니다. 일봉 종가 기준으로 이 점 사 달러 윗선에서 안착하고 거래량이 평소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 게 동반된다면 이티에프 상장 확정이나 대형 뉴스와 겹치는 구간에서 일 차 추세 전환 신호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차 구간은 삼 달러 초반, 한화로 약 사천사백 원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과거 고점에 대한 심리적 인식과 매물대가 겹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초기 진입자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질 가능성이 높은 구간입니다. 세 번째, 확장 구간은 오 달러 근처, 즉 사에서 오 달러대 구간인데요. 이 구간은 이티에프 자금 유입, 알엘유에스디 결제 규모 증가, 비트코인 dominance 하락, 글로벌 alt 시즌이 동시다발적으로 겹칠 때 열리는 확장 존입니다. 엑스알피 특유의 고변동성을 감안하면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움직이는 건 이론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범위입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필연이 아니라 조건이 충족될 경우의 구조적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그 조건들을 하나씩 채워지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alt 시즌은 언제 시작되는가? 이 질문이 매번 반복됩니다. 역사적 패턴을 보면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갱신하고 어느 시점부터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 반전하고 스테이블코인 공급량이 늘어나면서 유틸리티와 스토리, 규제 명확성을 갖춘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순환하는 흐름이죠. 이천이십오 년도 현재 비트코인은 이미 이전 사이클 고점을 뛰어넘는 영역에서 거래되고 있고 스테이블코인 시가총액은 다시 증가 추세로 돌아섰으며 엑스알피는 규제 명확성과 스테이블코인 알엘유에스디 그리고 이티에프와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라는 네 가지 축을 동시에 보유한 드문 자산입니다.
알트코인 전체를 놓고 봤을 때 기관이 합법적으로 그리고 대규모로 담을 수 있는 자산이라는 기준을 적용하면 후보군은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 중에서도 엑스알피는 가장 먼저 레이더에 포착될 만한 구조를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명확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밈코인이 아닙니다. 엑스알피는 가격 투기용 토큰이 아닙니다. 글로벌 결제 인프라의 핵심 요소로 설계된 자산입니다. 알엘유에스디와 통합된 결제 레일, 은행 및 핀테크 기업들과의 파트너십, 그리고 각국 중앙은행과 진행 중인 씨비디씨 및 토큰화 프로젝트들이 그 증거입니다. 이 구조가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한번 구축된 인프라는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규제 명확성이 새로운 금본위제처럼 작동하는 시대에서는 합법성과 compliance 그리고 확장 가능성이 프리미엄으로 전환됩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엑스알피는 여전히 재평가될 여지가 상당히 큰 자산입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건 단순한 시장 사이클이 아닙니다. 소송이라는 족쇄가 풀렸고 스테이블 코인 출시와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 그리고 규제 패러다임의 전환까지 한 번에 겹쳐지는 매우 희귀한 타이밍입니다. 차트는 극도로 압축된 구간에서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고 on-chain 지표들은 대형 플레이어들의 꾸준한 매집 흔적을 선명하게 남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전략은 이미 수비적 대응에서 공격적 확장으로 완전히 기어를 바꿨습니다. 핵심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법적 불확실성은 거의 해소됐고 규제 기조는 우호적으로 돌아섰으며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과 이티에프 그리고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는 실물 경제와 연결되는 유동성 인프라를 본격적으로 구축 중입니다. 기술적 관점에서도 차트는 대형 돌파를 앞둔 전형적인 컴프레션 패턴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역사적 전환점 앞에 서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다만 리플의 잠재력을 보고 이미 포지션을 취했거나 고민 중이신 분들께 꼭 당부드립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구조를 읽으십시오. 그리고 냉철하게 리스크를 통제하십시오. 왜냐하면 다음 국면은 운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이 흐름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고 준비한 사람과 그저 분위기에 떠밀린 사람 사이에서 명확하게 갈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는 결국 혼자 버텨내는 것보다 함께 정보를 나누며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엑스알피의 잠재력을 바라보시며 미래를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리플 엑스알피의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또 피씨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으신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 밖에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인 수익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신청 완료하신 모든 분들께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일우였습니다.